그쵸. 오, 돌면서 서로 긁어요.
와,
갈았어요 이러면은.
그렇죠.
사이트직 잘렸고.
자, 개신사 정말 오래 버텼습니다. 아니,
총상금 6천만 원이 걸린 유크타 라이벌 대회가 열렸는데 개신사는 팀장으로 출전하게 된다. 팀원으로는 후드, 디움, 띠큐큐, 뿌토가 참여하는데
오닉스 갈래? 비크로스 갈래?
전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너 상관없긴 해요.
그러면 오닉스 가자 우리. 그렇지.
예. <laughs> 저기 잘 안 움직이세요?
아, 나 렉 걸려.
치핀이 붙었어요. 아, 와, 바로 따인데?
여기 있다. CP 여기 있다.
와, 바로 따였어.
CP 여기 있다.
갔어요?
치핀님 살아있어요.
잡았어. 기다려, 후드 천천히.
치핀 잡았어. 2대2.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이스. 1대2, 2대1, 2대1.
기다려, 기다려, 후드 들어가지 마봐. 나이스.
갔어요?
나이스.
셔터 반사 뺄게 나 이거.
카타나.
셔터 반사 뺄게 그냥 아예. 와, 까비.
개피. 아.
오.
압박하면 안 된다. 압박하면 안 된다. 오닉스 말고 교차로 고를 걸 그랬네.
네.
긴장되니까 오른손이 저려. 아,
맞아. 오른쪽 그냥 발발 떨려요 그냥.
발발 떨려.
<laughs>
큰 교차로 골라야 된다.
어, 고마워. <laughs> 고마워.
나이스. 페인트볼 골라볼게. 여기 여기. 구급상자 들게. 상대 위치 브리핑 할다. 바로 나가자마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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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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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다 위에.
니몸은 여기 있어요?
지금 안 보여.
후방 잘랐어요? 지하.
님 잘랐어요.
잠깐만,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다 피 진짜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오케이, 나 버틸게. 버틸게.
여기 여기 여기.
버틸게, 나 버틸게. 오케이.
네, 그쪽 오.
잡았어요.
내가 한 번 더 확인해볼게. 가서 info 따한다.
네.
잡았어 하나.
많이 많이 긁긴 했어요, 근데.
피출한다 이거.
여기 앞에 하나.
밍님 로우. 여기 여기.
와, 이게 안 죽어?
아하.
아, 나 총알 없다. 여기 지하.
잡았어요,
나이스.
네, 2대2예요.
밍 로우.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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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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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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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멀리 거리 두고 하죠. 나이스.
오.
여기 여기.
오케이.
이거 산으로 올라갈 가능성 있다. 여기 여기. 리몸 왼쪽으로 떴다. 이거 성 쪽으로 간다. 이거 다.
중앙 트럼플린.
봤어요?
리몸은 쪽에 있어요.
자, 잘랐어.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왼쪽
붙자 붙자. 이거 붙어도 되겠다.
여기 여기 니모문이. 한 대 잡았어요.
어, 저기 안 죽었어?
여기 안에 하나 있어요.
밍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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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밍님.
확인 확인 확인.
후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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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야.
밍만 잡으면 돼. 밍만 잡으면 돼요.
같은. 아니 왜 이렇게 안 맞아요? 왜 이렇게 안 맞아요?
긁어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쏴라! 오래 걸렸어요.
심장이 두근두근거렸어요.
손 얼었나 보다.
예, 좀 많이 얼었어요.
천천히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 나 이거 돌 쏘더라겠다. 총알 모자란다 딱. 림무 여기. 림무 떴다. 위에 위에.
네.
이게 저격전을 시도를 하는데 오, 와, 그렇죠. 이거는 좀 위험했어요.
밍이 잡았어요.
림무 로우.
잡았어.
발소리 다 들린다.
여기 어디?
잡았어. 천천히 해도 된다.
천천히 천천히.
네.
천천히 해도 안 보임 안 보임.
안 돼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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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잡았어.
오.
지하로 한다. 지하 봐줘야 돼. 지하 봐줘야 돼.
저 지하 냅둬요.
야, 소총 때문에 여기 많이 있으면 안 돼.
두 명 있는데 지뢰 설치해놨어요.
이거 여기 가운데 있어요.
그쵸.
오,
돌격적으로 긁어요. 갈았어요 이러면은.
그렇죠.
사이트식 잘렸고.
자, 개신사 정말 오래 버텼습니다. 아니 이걸 버텨요 개신사.
팀장의 품격.
이것이 바로 팀장이다.
잡았어. 일단 두 명 잡았어.
네.
나 피치료. 밍밍밍밍밍.
오.
장민이 필.
필이에요.
림무 물어야 돼 이거. 아이고.
두 명 같이 있어요.
아 까비.
까비.
아 미안, 너무 늦게 말했다.
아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거.
너무 빨렸다. 이거 들어가면 안 되겠다.
들어가면 안 됐다 이거 오히려.
저 이게 후드 선수가 아마 예측하기로는 못 나오게 막아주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 장소에서 계속 해가지고 데미지를 넣어주고 싶었는데 위치가 고정되면 상대 저격 입장에서 다른 위치에 가가지고 암살이 가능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림무모 팀은 조금 이제 전략 바꾼 것 같습니다.
오! 후드!
그런데 상관없대요. 이런 림무모도 한번 갚아줘야죠.
자, 림무모가 일단은 조금 안전하게 좀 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사려도 돼 우리. 나 한번 보고 올게.
자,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드가 움직입니다. 후드가 움직여요.
오히려 좁혀요.
와! 잡아냅니다.
야, 순식간에 그냥 패줌하듯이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이러면 5대3 상황.
우와, 또 또 맞췄어요.
이러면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죠. 접근해야 됩니다.
에임 뭐예요? 에임 가신데요.
피치란다.
뒤에 뒤에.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여기
여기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여기 쪽이다. 뭐 또 보일 거야 밑에. 나이스.
나이스.
오.
천천히 하면 되겠다. 이거 한 명 따고 시작하면 되겠다 후드랑. 여기서 림무 아래.
언덕 가도 돼요 저 지금.
자, 보면서 이 방패 바로 개신사입니다.
오, 위험해요.
많이 때렸죠. 많이 긁었죠.
이거 지금 그쵸.
많이 긁었죠.
돌격 이거 돌격 속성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꽤 셉니다.
와 총알이 없네. 와.
빨았어.
위에 리모님. 너무 아쉽다.
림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둘 남았어요.
네.
반피해요 반피.
밍밍밍 위치.
이제 가운데 가운데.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잉.
오, 다행이다.
아, 난 돌소야. <laughs> 난 돌소야.
개신사님 보시면 지금 데미지가 2000이에요.
세상에
잘 때렸죠.
그렇죠.
예.
그리고 심지어 이거 데미지만 볼 게 아니라 방패로 밀어주는 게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자리 싸움했죠.
그렇죠.
그리고 앞서서 저희 화면에 그거 나왔잖아요. 우리 관전자 옵저버분이 너무 잘 잡아주셨는데 골목 1대2 마크.
아, 맞아요.
거기 뚫으려고 해서 1대2로 수성에도 성공했었잖아요.
심지어 1대2를 본인이 이겨줬어요.
이겨줬잖아요.
그게 정말 키포인트였고 후드님이 혼자서 계속 그 정찰해주면서 핑 찍어주고 핑 찍어주고 이게 정말 좋았거든요.
맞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교차로 나면 우리가 이길 것 같아요.
교차로 나면 우리가 이겨.
여신은 나의 편.
와!
오케이! 이거지.
아래쪽에 길 많이 박았어.
나 여기 아직 있어요.
아, 왼쪽 아래
많이 박았어. 중앙에 다 있어. 중앙에 다 있어요.
자, 방패. 소멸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거리 좁히기, 거리 좁히기.
야, 하지만 개신사 잘렸어요. 오, 잠시만요. 근데 이거는 잘릴 것 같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소멸 마무리.
피치를 했을 수도 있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이거 후드 피치로, 피 버텨. 이겼다 이러면.
나와서 잡아, 나와서 잡아, 나와서 잡아.
저기 왼쪽. 까비.
못 잡았다. 까비.
아, 좋네 이거.
이거 내가 info 딸게. 후드.
네.
천천히 올라가. 지뢰 깔고 후드는 저 밑에 계속 그냥 에너지 좀 수멜이 위치 안 보여?
네, 밑에 깔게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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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트램폴린 쪽
위에야? 오케이.
없었다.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자, 뒤로. 아,
와, 이걸 잡아요?
중앙에 이거 지하로 들어온다. 지하로 들어온다.
지하는 놔둬도 돼. 어차피 지뢰 깔아놨어 우리. 오케이. 2층 스나니까 저거 볼 필요 없어. 볼 필요 없어. 가려도 돼. 잡았어.
팔이 아니더라도.
개신사 선비은남까지.
아, 이 맵에서의 개신사는 뚫을 수가 없는 그런 벽입니다. 벽.
아, 뭐야?
지하에
버텨도 돼요.
끝에 잡았어.
반피 한 명 반피.
숨만 한 대, 숨만 한 대, 숨만 한 대.
자, 어떻게든 점프해가지고 총알을 피해보는 모습. 슈퍼 점프.
네. 그렇죠. 세 명 팀원들과 우와!
오케이.
나왔어요.
오.
이거 지하로 들어올 확률 높거든. 소멸이 그 숨었다.
개신사 몰고 옵니다. 지금 밀고 들어왔어요.
오, 개신사. 자, 한번 자리 잡으면 그 지역은 뚫을 수가 없는 지역으로 바꿔버립니다.
오, 자자자, 저격대전, 저격대전.
계속 쏴, 계속 쏴.
알았어요?
네.
오, 위험하죠? 오, 개신사.
자, 야, 개신사 이게 좁은 곳에서는 뭐.
와, 잠시만요.
시간 또 벌어, 시간 또 벌어요.
장판교의 장비예요.
네. 빠져도 돼, 뒤 빠져.
디디디. 소멸 반피, 반피.
죽었어요. 죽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여기 여기. 나 빼고.
한쪽에 둘.
잡았다.
잡았어.
잠깐만, 이거 이러면은
소멸 반피, 소멸 반피. 나이스.
나이스.
아싸.
아이고 뭐야? 아, 이거 소멸 반피잖아. 이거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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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그냥 버텨도 돼.
네, 급하다, 쟤 급하다. 피 없어가지고. 10%라서 피해가 없거든요.
구급상자군요.
그렇죠.
이러면은 시간 써가지고 구상 먹으면은 무조건 이긴다라는 콜이 나와요. 오, 먹었어요.
네, 시간 보면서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풀피예요.
이러면 찾아야 돼요. 찾아야 돼요.
아, 소멸 찾고 있는데 안 보이죠.
아, 보여주질 않, 소리도 안 들려주죠.
그렇죠.
이게 실력입니다. 3대 0입니다.
야, 확실히 운영으로 끌고 가는 게 이 개신사님 그 팀답게 플레이가 딱 잡혀 있네요.
네. 아, 이 맵에서의 서로 간의 역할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그렇고요. 참 잘하네요, 개신사 팀.
그렇죠. 느릿느릿하게 플레이를 이끌어갈 거냐 개신사.
그렇죠.
아니면 빠른 스피드로 몰아칠 거냐 소멸.
돌아오고 싶은데.
오른쪽으로 압박할게 그냥.
왼쪽.
자, 개신사의 돌격소총이 좀. 오,
개신사는 1대1 싸움은 못 들어요.
그렇죠.
지하에.
지하에 지뢰 깔아놨잖아.
두 명 잡았어요.
나이스.
더 있어요. 소멸님 집 안에 있어요.
안 보여 한행님. 여기 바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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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소멸님 필. 소멸님 필 진짜 필.
집 안에 있어요.
잠깐만, 나 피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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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치로. Nice.
Nice.
Nice. 소멸이가 붙어?
이거 하느님하고 소멸이가 저부터 물고 무조건.
잠깐 화방 없지 지금?
네, 없어요.
아, 네, 없어요.
내가 화방 들게 그러면.
여기 소멸.
치다봤다.
소멸 확인했고 위치 확. 우와, 이거를!
잡았어요.
나이스.
지하에.
미드에 줄 왔어요.
지하 피 많이 깎았어.
오, 하네가 왔는데 와우.
하네. 야! 어딜 들어와 개신사!
이게 개신사가 있는 입구는 못 뚫어요.
거길 뚫으려면 너무나도 많은 거 또 소멸하면 혼자 남았잖아요. 그러면 1대1은 다르죠.
그렇죠. 이거 또 소멸이에요. 아, 근데
이러면 5대 0은 안 된다.
활이라서 조심해야 될 듯.
이거 해자마자 맞아서 이 풀 회복할게요.
오케이. 이겼다 이러면.
지금 이제
죽여.
나이스! 마지막까지 깔끔하다.
이것이 지능적인 플레이의 팀 개신사입니다. 지금 보시면 개신사 선수가 딱 있는 그 지역 있잖아요. 그 개신사님의 그 자리는 오늘 경기 내에 단 한 번도 뚫린 적이 실제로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뚫린 적이 없어요.
한 명 이상을 데려갔으면 사실 그건 뚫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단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데미지 비율이 800, 800, 800, 1100이거든요.
세상에.
이게 전략적으로 잘 들어가고 전략적으로 잘 막은 거예요.
네.
심지어 저격이 아까 10비님의 그 스탯을 보시면 막 2200 이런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저격이 데미지가 낮다는 게 뭐냐면 돌격소총, 그러니까 들어가주는 인원들이 최대한의 많은 데미지를 우겨 넣고 갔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디움님의 데미지도 워낙 훌륭했었고요.
우리는 큰 교차로 골랐으면 다 이겼다니까? 내가 봤을 때. 진짜? 차로.
자, 마음이 시키는 지금.
제발.
교차로 가자.
와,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위에.
위로.
왼쪽 위에, 왼쪽 위에.
근데 위에 먹는다.
잡았어.
내려왔다.
아, 신생이 로우.
모습 보여주지 말죠.
나이스.
나이스.
오, 너무 잘하신다.
안에 들어가면 안 돼요. 지뢰 사운드.
네.
오른쪽 위에 있으나.
평학이 로우. 아오, 하나도 못 잡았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평학이 반피.
피만
잡아줘야 돼. 나이스.
잡았어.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해야 돼. 지하 가지마. 지하에 지뢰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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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득 봤다 이거. 빠져야 돼.
잡았어요.
와, 나이스. 잡아야 돼.
아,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요.
신생이 low, 신생이 low.
맞네.
신생이 low야.
아, 못 잡았다. 신생이 low.
신생이 천천히 천천히.
3대2. 천천히. 아, 2대2.
아이고, Nice.
잡았어요.
신생이만 잡으면 돼. 신생이 low야.
그래야 되지. 팀은 0대1로 지고 있는데.
억지로
올라오다가 지뢰 밟고.
아, 세상에 엎친 데 덮친 격 여러 가지.
지뢰가 이래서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방해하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3대 0.
오.
이거 이제 위치 옮겨야겠다.
와! 이걸 역전.
이제
안 된다. 어떻게 될지 모른다.
지뢰가
여기서 오는 거 받아칩시다. 그냥. 각 주지
그냥 받아쳐야 될 듯.
지하에 숨어 있을게요. 네.
평하기 평하기 뒤, 평하기 뒤, 평하기 뒤. 여기 ping 찍는다, ping 찍는다. Nice.
잘랐어요.
화방 잡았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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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신생.
천천히 5대2예요. 천천히 합시다.
신생 잡았어.
어디 있어요?
옥상에서 자리 지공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거 좀 어려워요.
네, 이런 5대1 이거는 누가 봐도 안 되겠죠?
아, 일단은 디움님이 세레모니로 한번 잡아줬고요.
오. 자, 아직 견디고 있는 상황 이렇게 잡아내면서 개신사 팀과 평학팀은 결국 최종 서든데스까지
급사 라운드죠.
그 후드 선수가 저격이 아니라 활을 들었습니다.
아, 네, 흐름을 바꿔주는군요.
숨어 있어, 숨어 있어.
평하기 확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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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에.
아. 야, 살짝 앞으로 밀어도 될 것 같아.
아, 나 죽었다.
와, 이거.
아, 깝이다.
와, 깝이다. 아, 깝이다. 아.
이걸 계속 집에서 태어나네.
못 가네. 와, 이걸 못 가네. 와, 진짜 아깝다.
미안해요.
아니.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쉽네요.
잘했다.
아쉽네.
아, 큰 교차로였으면 이겼는데.
큰 교차로였으면 100% 우리가 이기는 건데.
어.
과연 이렇게 됐습니다.
이야.
자, 소멸팀과 동해팀이 결국 각각 3점씩 따내면서 3승 1패 했고요. 결국 최종적으로 4강에 올라가는 두 팀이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